반갑습니다. 무기력한 시간들이 있었어요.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이 영상 만드는 것도 이게 맞는 건지 고민이 많이 돼서 더 기력이 생기지 않고 이런 것들을 겪어서 그럴 때는 이제 딱 제목이 눈에 띄는 제목들이 있잖아요. 아, 이 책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읽었는데 정말 저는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짠! PPT를 또 준비했습니다. 이 책은 정말 다른 철학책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실용적이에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철학을 내 삶에 무기력이 왔을 때 그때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체계적이고 실용적으로 적혀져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굉장히 유명하죠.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고요. 아버지가 마케도니아 왕국의 국왕의 주치의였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laughs> 부자였던 거죠. 또 고위층이라고 할까요? 학문을 좀 쪼들리지 않고 마음껏 배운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플라톤 아카데미에서 공부를 했는데 플라톤의 제자입니다. 보통 우리가 되게 예술가, 철학자 하면 막 굶고 힘들고 이런 것들을 상상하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았더라고요. 행동하기 위한 책이라고 서문에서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책의 목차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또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 진단하기를 보면은 우리가 힘든 일을 겪었어. 여러분들은 그럼 어떤 생각을 하세요? 보통? 나한테는 왜 이런 일만 일어날까? 아, 그때 내가 그렇게 행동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왜 그랬을까? 고통을 줬던 현상과 더불어서 후회, 자괴 이런 것들을 겪죠. 기본적으로 인간은 고통을 겪으면 후회도 하고 이렇게 뭐라고 할까? 고통이 고통을 낳는다고 해야 될까요? 고통을 더 가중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여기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허를 찌릅니다. 무지에서 온 비참한 결과라고 생각해서 공부, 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앎 자체가 아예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라 머리로만 이해하는 그 지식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겪는 이 문제의 본질은 앎이 부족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상식을 좀 깨는 이야기를 한 거죠. 앎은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것에 도움을 줄 뿐인 거예요. 사실을 알려주긴 하지만 그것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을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너무 과도하게 솔직하면 그게 우정에 해가 될 수 있다 라는 거는 팩트죠. 하지만 진실과, 그러니까 내가 솔직하지 못하는 게 싫어서 진실과 우정 중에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지는 개인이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의 문제는 알지 못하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는 그럼 뭘 통해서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하는 것일까? 라고 봤을 때 욕망의 표현이라고요. 내 안에 어떤 욕망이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것을 판단한다는 거죠. 여기서 되게 재밌는 예가 나왔거든요. 어떤 것을 원한다는 게 은연중에 그것을 좋다고 생각하는 거래요. 내 남자친구는, 내 여자친구는 이게 싫고 저게 싫고 내가 언제까지 이런 걸 참아가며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욕을 해요. 헤어져야 되는 거죠. 그 자체로 사랑해주던지 그걸 못할 거면 헤어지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 안 헤어지죠. 내 남친 욕해놓고 헤어지라고 하면 막상 헤어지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자다, 키가 크다, 내가 놓을 수 없는 어떠한 장점이 사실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왜 좋아하는지 모르는 거지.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평가할 때는 잘 고민해 보세요. 내가 어떤 걸 욕망해서 이런 평가를 하는지, 이건 내 말과 행동에 다 담겨져 있어요. 제 주변에 보면은 아, 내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 우리가 무얼 하고 싶은지 이거 너무 오랫동안 생각하면 사실 욕망이 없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욕망이 없다. 유연한 사람, 쉽게 양보하고 아, 아니야, 그래, 이거 가져 라고 하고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욕망이 약한 사람이에요. 자기의 삶에 대한 확신이 약하기 때문에 유연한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싸우잖아요. 불화. 불화에서도 나의 욕망을 발견할 수 있어요. 논쟁이 일어났을 때는 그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욕망의 근본적인 불일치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정치와 종교, 이거는 욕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타협이 될 수가 없어요. 불교의 윤회사상과 기독교의 유일신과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것은 타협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내 생각을 논리적으로 막 설득시키려고 아무리 얘기해봤자 그건 무의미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나의 판단과 나의 이런 행동들이 다 내 욕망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욕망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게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입니다. 자, 이제 욕망에 대해서 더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욕망은 생각보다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대요. 우리 욕망의 세계는. 내가 욕망하는 게 사실은 그걸 욕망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연예인이 되고 싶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뭐냐면 엄마한테 아빠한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라는 욕망이 진짜 욕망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욕망 뒤편의 밑에 줄에 꼭 의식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어떤 목적을 위해서, 대개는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욕망을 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몹시 욕망한다고 믿었던 게 실제로는 또 다른 욕망을 숨기고 있다. 이 욕망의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하거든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하는 인간이 가장 추구하는 것, 누구나 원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합니다. 삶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 정돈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야말로 큰 어리석음의 표징이니까. 우리가 행복을 누구나 추구하는데 어떤 행복을 추구할지에 대해서 이걸 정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무기력해 하지 않고 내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우리가 행복이라는 거를 선택했을 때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르잖아요. 여기서 주의할 걸 얘기를 해줍니다. 나의 최고의 행복, 그러니까 최고로 좋은 것이 이상적인 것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진정한 사랑, 막 이런 거 있죠. 백마탄 왕자, 내가 뭐 재벌 2세와 결혼하는 거, 이런 이상적인 것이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랬어요. 우리가 누군가한테 인정받고 싶은 욕망, 찬사를 받고 싶은 욕망, 이런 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보통의 심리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은 그것에서 자유로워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포부가 큰 사람들이 명예에 관계한다는 것은 논증이 불필요할 정도로 명백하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보다도 명예를 얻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며 실제로도 그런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니까. 여기서 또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뭐냐면 쾌락이 나옵니다. 신체가 이렇게 긴장했다가 평형 상태를 찾는 것, 이게 쾌락이에요. 그래서 쾌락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에게 고통을 몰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배고플수록, 잠을 못 잘수록 쾌락이 큽니다. 배고플수록 뭔가 먹을 때 그 기쁨이 크고, 근데 중요한 건 이 쾌락과 관련된 우리의 문제점, 무절제와 자제력 없음이 있거든요. 무절제와 자제력 없음의 차이. 뭐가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자제력 없음은 저항하지 못하는 강렬한 욕구 때문에 자신이 결심한 바를 지키지 못하는 무능력이다. 무절제는 쾌락이 좋은 것이기에 추구해야만 한다는 확신에서 생겨난다. 저는 이 부분에서 무릎을 탁 쳤거든요. 쾌락을 쫓는 것, 그리고 내 삶 자체를 즐기는 것, 이게 다른 거예요. 그 성관계를 생각해 볼게요. 성관계도 내가 이 사람과 사랑을 나누는 게 좋아야 되는 건데, 그 관계를 하는 것에 쾌감을 느끼면, 즐거움을 느끼면 그냥 누구든 상관없고 대상은 상관없고 그것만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절제하게 성관계만 한다는 거죠. 즐거움으로부터 나오는 것 때문이 아니라 즐거움 자체 때문에 추구하면 이게 무절제해진다는 게 그 의미입니다. 무릎을 탁 쳤죠. 쾌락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무절제함이 나쁜 거예요. 쾌락을 쫓는 게 문제라는 거죠. 쾌락을 포기해라, 금욕적인 삶을 살아라, 이 말이 아니라 여기서 얘기해줍니다. 우리가 왜 쾌락을 쫓을까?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미완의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또 탁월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우리가 자신을 활짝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속성, 그러니까 칼이 이게 써는 일을 하잖아요. 음식을 잘 썰어주는, 이걸로 우리가 쓰여질 때 완성된 존재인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존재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나, 그래서 쾌락을 쫓는 거예요. 나 자체에 만족감이 없고 내가 탁월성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냥 즐거울 것 같은 일을 쫓는 거예요. 이 탁월성이 없기 때문에 쾌락을 쫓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만일 쾌락을 위해서 살고 있다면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즐거움을 느낄 줄 모르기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무절제는 자신에 대해 불만스러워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일종의 보상수단인 셈이다. 그런 불만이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 우리 모두를 괴롭히며 조여드는 어떤 깊은 욕망에서 자신을 최고로 발휘해야 한다는 끊임없는 관심에서 비롯된다. 무절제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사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삶에 즐거운 게 없기 때문에 그 즐거움을 쫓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자신에게 느끼는 어떠한 결핍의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무절제한 사람이 있다면 욕할 게 아니라 보듬어줘야 됩니다. 대식가, 주당, 돈을 펑펑 써대는 사람, 날마다 흥청거리는 사람들은 어떤 위안거리를 쫓아가듯 즐거움의 뒤를 쫓아 달려간다. 우리가 참된 즐거움이 없이 살아갈 때 우리는 즐거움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하여 사는 일과 즐기는 일 사이에 일치를 추구하려고 강제하면서 우리를 마구 괴롭히는 만성 불만이 우리 생활 속에 자리를 잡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삶을 즐길 줄 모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추구해야 되냐? 탁월성을 찾아야 된다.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탁월성을 배워야 하는 이유까지 온 거예요. 탁월한 사람처럼 어떻게 행동하면 되는지를 다음 시간에 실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제 얘기를 조금 하자면 정말 내 삶에 가르침을 줄 수 있고 내 행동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책, 그런 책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 또한 이런 책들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기쁨을 얻기 때문에 내가 내 삶을 바꾼 어떠한 책들을 전달해서 그 사람들도 자신에게 맞는 어떠한 내면의 욕구를 찾는, 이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헤르만 헤세에 의하면 내면의 길, 내가 추구한 내면의 길을 찾는 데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할 수 있다면 그게 저의 정말 행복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탁월한 사람처럼 행동하라, 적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